게 있나? 로켓탄? 로켓탄이 있나? 나는 포물선으로 나가는 건데. 일로와. 꼬꼬마들아, 일로와라. 계속 오네. 계속 오네. 안 오나? 다 먹어주고. 여기 설마 여기 있나? 여기도 하나 있나 보다? 저 뒤로?
Hey, Carver, I'll bet this supercharging effect might let us T K the lifts right off Necromorphs while they're still moving.
난 보물찾기 하고 있어. 야, 여기 뒤에 있나 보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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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at's great. Thanks for the tip.
이 와중에도 먹을 건 먹어야지. 어허, 무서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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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옆에. 여기, 여기. 우와. 이제 무기들이 어느 정도 세서 뭐 도륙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없냐? 뭐 여기 뭐 가는 데 있나? 잠깐만. 넘어가야 되나 보다. 어, 손에 땀나.
십팔 장. 죽거나 죽이거나. 저쪽에 있나 보다. 음. 산성 청결제? 이상한 거 먹었네. 음, 뭐야? 감전 모드. 어, 이제 감전하는 거 나왔다, 참니. 저거 쏘면 애들 막 감전되거든? 감전 모드. 여러분들 좀 어둡지 않아요? 잠깐만요. 여기 어둡지? 밝게 돼 있는데? 어우, 씨, 깜짝이야. 어, 야, 양쪽으로 나와, 양쪽으로. 어. 야, 얘네들 한 방이다, 한 방.
Need some help!
뭐 맞았어?
If you've made it this far, you are now deep in the heart of the machine.
어딨어?
From here, there appear to be two primary configuration points. One to the west that you have no doubt already activated.
잠깐만, 먹을, 먹을 거 없나? 저기 여기 작업대 <laughs> 죽었어. 여기 작업대 있다, 여기. 오른쪽에. 작업대, 작업대. 전기 충격기 달아보려면 일로 와. 감전 모듈. 감전, 저거 총에다 부속품인가 본데? 총 부품이 아니고 부속품이네, 부속품. 어, 뭐야. 이거 안 죽냐, 얘. 야, 또 온다, 또 온다. 됐나? 끝났네. 일단은 이거 돌려주고.
If you've made it this far, you are now deep in the heart of the machine.
오케이.
From here, there appear to be two primary configuration points. One to the west that you have no doubt already activated, and another to the north.
감전, 우와, 재장전 플러스 이, 이짜리가 나왔네?
If they can be properly composed, well, to be honest, I don't exactly know what will happen.
이짜리? 아, 유탄 발사기에 이거 직행 달면 앞으로 나가는, 나가는 거구나, 이게. 음, 이거는 이거고.
아마 전기 충격기를 달라면, 음, 테슬라 핵에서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뭐냐? 아니네. 협상자. 회절, 음, 이게 뭐지? 협상자 정밀급 부품 추가. 아, 뭐야 이거. 아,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건 뭐지? 이거 하나 달아볼까? 근데 전기 그게 그 아까 뭐지? 어, 뭔지 모르겠다 그거. 아, 이거 모아서 쏘는 거구나. 음. 그래, 이게 모아서 전기랑 쏘자. 어. 전기랑 쏴야지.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여기 로보트 놓는 데 있겠지? 없나? 어, 야, 뭐야 이거. 어, 또 나와서. 또 나왔다. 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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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왔어, 왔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하냐? 오, 변신. 오케이, 먹어주고. 야, 그냥 포스건이 낫겠다. <laughs> 했어? 어. 근데 저 그거 전기 삐직삐직 해주는 거 있는데 그거 그건 뭔지 모르겠다. 아직 우리가 안 먹은 건가? 전기로 애들 얼려놓고 쏘면 되는데.
여기서 애들 많이 나오겠지? 나왔다, 나왔다. 야야야야. 어씨. 야, 타조 나온다, 타조. 아, 샷건 쏴야지. 아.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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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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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온다. 쟤 뭐냐, 쟤, 쟤, 뭐야, 쟤. <laughs> 무슨 일이 여기서, 여기서 무슨 일이. 야, 역시 샷건이 제일 좋아. 응? 어우, 씨, 뭐야, 어. 쏘는 맛도 있고, 샷건 짱이야. 유탄. 정리됐나? 뭐해? 또 있어? 일로와. 쟤 뭐해, 쟤 뭐해, 쟤 뭐해, 뭐해. <laughs> 야야야야, 일로와. 그렇지. 응? 뭐야, 갑자기? 잠이 다운됐어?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뭐야, 이거 재시작됐는데? 뭐야? 재시작됐지? <laughs> 이거 다시 해야 돼? 어, 다시 해야 돼, 다시. 애들 나오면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그치? 여기 있는 게 제일 안전하다. 야, 불러올게, 애들. 나와라. 나와라. 나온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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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왜 안 나가? 일로와. 전기 충격.
온다. 뭐 있냐 여기? 야, 여기 온다 여기. 어우, 씨. 이쪽으로도 오냐 여기. 오케이. 죽여주고. 여기 뭐가 있다고 일로 오냐. 어. 저씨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그렇지. 자, 막아주고. <laughs> 쟤는, 쟤는 왜 왔다가 뭐 인사만 하고 가는 건가. 일로와. 그렇지. 죽었나? 끝났나? 끝났네. 하나 남았나 하나? 소리 나는데 어디서? 그치? 여기 또 잡아줘. 끝났나 보다. 참 여기 여기 놔주고. 그 다음에 여기 상자. 그 다음에 일로. 여기 뭐 먹을 거 없지? 여기 하나 있다. 잠깐만. 오케이. 야, 탄약이 왜 이렇게 많어? 천발?
이동! 자, 또 절로. 이번에는 어디로 가는 거지? 얘, 얘, 쏴도 된다, 얘들. 아, 저기 이거 이거 중간에 약간 어려운 데 있다. 옛날에 갑자기 그게 기억이 나네. 어, 되게 많이 죽었는데 거기서. 야, 외계인 있다, 외계인. 야, 얘, 얘, 얘. 오, 음, 타줘, 타줘. 어, 쇼. 오, 쇼, 안 돼, 아, 쇼. 일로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아, 맞았어, 맞았어. 끝났나? 야, 여기 아니네? 굴러. 다 먹었나? 오, 깜짝이야.
Area has made it difficult to make much progress.
<laughs>
Dig teams continue to get caught in the ancient, stinky webs.
여기, 여기, 참, 여기, 여기.
There is no doubt in my mind that the devices above are essential to the configuration of this alien machine.
이거 있으면 나. 로봇 나 세 개 다 놨다.
Based on my observations of the alien script, it could be a sort of amplifier made to boost the signal or power source when properly aligned.
없나, 로봇? 없나?
약 빨고. 여기는 어딘겨? 아, 여기구나. 음, 여기 애들 좀, 여기 애들 좀 나오던데, 여기. 이거를 돌려서 맞추는 거야. 공속 피해량 투투. 어, 나 열, 여, 여기. 어, 나온다, 나온다. 어, 씨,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야, 쟤 안 죽나? 대수 끝나면요, 뭐 할까요? 더롱다크 스토리 모드? 어, 요것만 돌리면 되겠다, 요거. 저기는 연결됐고, 어떻게 돌리는 거야, 이거? 나온다! 안 돼! 미안해. Help me, help me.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얘. 오케이. 야야야야. 어허, 야야야야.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계속. <laughs> 나 죽었어. 야, 그거 판때기 밟고 있으니까 애들 계속 나온다. 내가 뒤에서 해주겠다. 한 사람이 그거 돌릴 때 한 사람은 총 쏴야겠는데?
하나하나씩 돌려야겠다, 그치? 돌려서? 어. 아, 저절로 돌아가는구나. 어. 그 다음에 이거 쏴줄게, 쏴줄게. 어. 오케이, 나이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장전. 어, 무서워라. 무서워라. 나 여기서 쏴야지. 쏴줄게, 쏴줄게. 안 나오지? 저기 나온다, 저기. 장전, 장전! 안 돼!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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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없다, 총알, 총알. 장전.
I need you. Where you at?
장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장난 아니다. 그렇지. 됐어, 됐어. 어, 씨, 어, 씨. 야, 공속! 아, 공속 겁나 느려. 오. 아, 왼쪽을 장전. 장전, 장전. 야, 잠깐, 우리 어디 가는 거냐? 다 돌렸나? 아니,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다 돌리면 저 딴 데로 가야 되나? 다 돌린 거지, 지금. 아까 다 돌린 거 아니었어? 애들 너무 많이 나오는데? 무한으로 나오는 것 같던데? 야, 뭐야.
야, 이거 안 돌아가냐? 어이씨. 야, 이거 안 맞았어, 이거. 뭐야? 어, 무서워. 딴 데로 가야겠다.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야, 일로, 일로, 일로. 참니, 일로 와, 일로, 일로. 아니네. 야, 어디로 가는 거냐, 이거? 일단 일로 와, 일로.
All right, just got the power lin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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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ooks like it opened another activation terminal. We're getting closer to fixing this machine, Carver.
야, 일로 내려가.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어. 빨리 가자. 애들 무한으로 나온다. 오케이.
Isaac, what are you doing?
Finishing something that should have been done a long time ago.
Well, stop it! You're tampering with things you know nothing about.
Right back at you, jackass.
기계 심장부. 끝난 거야. 뭐지? 아, 이, 아, 이제 일로 가자. 야, 이거 안 되냐? 다시 아래로 돌아가는 건가? 뭐 있어, 거기?
Well, you've successfully turned the city into a giant pretzel. Now what?
If Serrano's right, I should be able to return to the first activation point to enter the final setting.
What happens then?
Hey, I work on spaceships, not alien.
Not alien machines, right.
일로 일로. 출발.